안녕하세요. 하늘궁의 소식을 전하는 라니입니다. 오늘은 검경합동신문에 올라온 불로유가 떴는데도 침묵하는 메이저 언론이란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불로유는 일 년 넘게 국내에서 신인 허경영의 지지자들을 중심으로 체험이 이루어졌습니다. 불로유는 접해본 분들만이 그의 진가를 알게 되었고, 공식적으로는 검사기관과 연구소 등에서 놀라운 정도의 실험 결과가 나옴으로써 얼마 있지 않아 전 세계적으로 불로유의 실용화에 무게가 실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뜩이나 불로유가 빈살만이 추구하는 노화 연구 및 불로장생의 대상이 되자 교수나 공직자들이 연구를 계속하는 등 관심을 보이는 경우가 많아졌으며, 이를 노벨상과 연계하려는 움직임마저 보임에 따라 이제 불로유의 세계화는 시간 문제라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언론입니다. 그간 불로유를 다룬 언론은 검경합동신문밖에 없습니다. 여타 언론은 나와 상관없다는 듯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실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신인 허경영의 발명품이라서 다루지 않는 걸까요? 허경영을 왜 멀리하는 건가요? 그가 사기를 쳤나요? 거짓을 일삼았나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허경영이 누구인가요? 삼척동자도 알고 있습니다. 그가 대통령에 무려 세 번에 걸쳐 출마한 정치인인 것만 봐도 그의 품격과 위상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허경영의 무료급식은 사십여 년이나 됩니다. 최근에는 기업가도 하기 어려운 무료급식을 매월 일억 삼천여만 원의 사비를 들여가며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사단법인 한국유엔봉사단의 수석 부총재가 되었고, 봉사에 쏟은 그의 공로를 인정받아 소속기관으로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일 대한민국의 최고 명예인 봉사대상을 받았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대기업가나 중소기업가도 아니면서 혼자 벌어 종합소득세 등 일 년에 내는 세금만 해도 무려 백억 원에 가깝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이저 언론은 약속이나 한 듯 이에 대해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둥인 언론이 어찌 이럴 수가 있는지 의문입니다. 허경영의 업적은 이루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혁혁한 것은 인류에게 크게 이바지할 완전식품인 불로유의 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허경영이 정치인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면은 그렇다 쳐도 그가 내놓은 불로유는 경제적인 측면에서 반드시 고려돼야만 합니다. 불로유가 사회적으로 이슈화되고 있으면 언론으로선 다루는 것이 상식이 아닌가요? 민주주의의 꽃이라는 언론이 이 일에 팔짱을 끼고 있다니 말이 안 됩니다. 언론의 자세에 대해 스스로 낙담을 하고 있는 사이 우연의 일치인지는 몰라도 인터넷을 통해 기레기의 특징이란 제하의 글을 마주하게 됐습니다. 공교롭게도 기레기가 왜 생기는가에 대한 글이 이 속에 들어있었습니다. 이의 내용에 의하면 기본적으로 언론의 사명은 현장을 취재해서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정확하게 취합한 뒤에 팩트체크를 거쳐서 뉴스 소비자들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지만 한국 언론은 취재를 제대로 하지 않는다라며 꼬집고 있었습니다. 취재를 하지 않는다는 것만으로도 기레기란 소리를 듣는다면 언론으로선 얼마나 억울할까요? 시사하는 바가 있어 인용하지만 난 한국 언론이 다 그렇다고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사를 잘 다뤄 독자들의 관심을 끌게 하는 언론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언론의 차별성입니다. 언론이 나서지 않는다 하여 불로유가 빛을 보지 못할까마는 누구는 되고 누구는 되지 않는다는 이분법이 있는 한 언론을 보는 눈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가 누구든 기사거리가 되면 가릴 것 없이 다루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게 언론의 사명이자 기능이 아닌가요? 허경영은 언론에서 지금까지 배제돼 왔습니다. 대부분의 언론이 왜 그에게만은 가혹한 건가요? 선거철만 되면 여론조사에서 빼는 게 상례였고 그의 선행마저 철저히 무시해왔습니다. 정치적으로 참신한 지도자이자 깨끗한 인격체인 그에게 이럴 순 없습니다. 언론에서 가끔은 특종 기사를 내보냅니다. 어떤 것이 특종일까요? 특종이란 말 그대로 신문방송보도국에서 주목할 만한 기사나 뉴스를 내보내는 것을 말하지 않나요? 우유는 기간이 지나면 무조건 썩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유로 만든 불로유가 영구적으로 썩지 않고 식품 내지 의약품으로서 각광을 받을 정도면 언론에서 다뤄야 할 특종감이 아닌가요? 지금은 불로유의 세상입니다. 많은 사람이 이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경천동지할 불로유가 세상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핵심 언론은 하나같이 일체 말이 없습니다. 언제까지 침묵을 계속할 것인가요? 흠집이 나오지 않으니 나올 때까지 지켜보겠다는 것인가요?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거듭 말하지만 썩을 것이 썩지 않는다는 자체만으로도 특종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그것이 알고 싶다라던가 세상에 이런 일이라는 프로의 대상이 되고도 남습니다. 불로유가 선을 보인 이후 그동안 많은 체험 사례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어떤 부작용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개중에는 트집을 잡으려고 발버둥을 친 사람도 더러 있었습니다. 하지만 흠잡을 데가 없었습니다. 불로유는 우주시대를 이끌어갈 식품으로서 해외 토픽감입니다. 해외 교포들 사이에서도 불로유가 좋다며 이구동성으로 환호하고 있습니다. 불로유는 나라 경제를 살릴 로열박스입니다. 불로유에 의해 창출되는 로열티는 국민에게 돌아갑니다. 허경영이 십팔 세 이상에 한하여 생계비와 국민배당금 지급 운운한 것도 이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불로유의 진로가 이러함에도 아직도 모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국민 건강을 위해서라도 국익을 위해서라도 이를 취재하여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야 하지 않을까요? 불로유는 아직 상품으로서 자리매김을 하지 않았습니다. 신인 허경영께서 상품이 될 때까지 적극 활용하라며 무상으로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고마운 일인가요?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불로유는 학계 등에 의해 이미 검증이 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메이저 언론의 취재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언론의 잘못된 보도 내용에 대해 한 지지자의 피토하는 심정이 담긴 논설글을 읽어드리는 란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하늘궁의 새로운 소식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